충격적인 소식. 김용빈과 이수만이 일본 열도를 공격하기 위해 비밀리에 동맹을 맺고 계획을 세우고 있을까? 이 소문이 진실은 무엇일까? 한국 음악계의 한복판에서 전혀 예측하지 못한 혁명적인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다. 전통 트로트의 매력과 K-팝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한데 어우러지는 이례적인 현상이 이제 막 시작되려는 듯하다. 지금까지 트로트와 K-팝은 각자의 영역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였지만 이번에 두 장르를 넘나드는 대담한 도전이 과연 어떤 결실을 맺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 3에서 놀라운 실력으로 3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은 김용빈과 한국 대중음악의 황제라 불리는 이수만 회장이 이끄는 SM 엔터테인먼트가 서로 손을 잡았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그 파장은 국내를 넘어 일본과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편의 서사를 노래하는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채를 뽐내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담아내며 청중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해왔다. 그런 그가 이번에 SM 엔터테인먼트의 이수만 회장과 손을 잡고 일본 도쿄에서 열릴 예정인 SM 일본 지사 개막식에서 정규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라는 소식은 충격과 함께 엄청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SM 엔터테인먼트는 지금까지 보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EXO, 레드벨벳, NCT 등 K-팝의 전설적인 그룹과 솔로 아티스트들을 배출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져왔으며 이번에도 전통 트로트의 대표주자로 손꼽히는 김용빈에게 대규모 투자와 함께 전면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 관심을 모으고 있다. 김용빈과 이수만 회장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다. 한국 음악의 뿌리인 전통 트로트가 현대 K-팝의 트렌디한 요소와 결합하면 새로운 예술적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는 확신 아래 이 두 인물은 비밀리에 협업 구상을 시작한 것으로 전해진다. 한편에서는 일본 열도를 공격한다라는 과감한 표현이 등장하면서 그들의 계획이 단순한 음악 프로젝트를 넘어서 일본 음악 시장의 판도를 흔들 대담한 혁신임을 암시하는 듯하다. 실제로 이번 프로젝트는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K-팝의 세계적 열풍과 어우러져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서정성을 지키면서도 EDM, R&B, 팝 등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융합해 새로운 글로벌 트로트라는 장르를 창조하는 것이다.
SM 엔터테인먼트는 그동안 축적한 프로듀싱 노하우와 세계적 네트워크를 총동원해 김용빈의 첫 정규 앨범 제작에 무려 15억 원, 때로는 150억 원대의 투자를 감행할 정도로 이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을 보이고 있다. 이와 같은 대규모 투자는 트로트 가수에게는 전례 없는 일이며 음악 산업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이수만 회장은 음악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아야 한다라는 신념을 여러 차례 밝힌 바 있다. 그의 이러한 철학은 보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등 K-팝 아이콘들의 성공 배경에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가 단순히 아이돌 그룹을 넘어 한국 전통 가요의 핵심인 트로트에 눈을 돌린 이유가 더욱 주목된다. 이수만 회장은 트로트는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적 가치를 재조명하고자 하는 의지를 분명히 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로트 3결승전에서 보여준 Thank You 생유를 통해 이미 자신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예술가임을 증명했다. 그의 무대에서는 절제된 감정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였으며 청중들은 그의 노래에 깊은 울림을 느꼈다. 이러한 그의 매력에 이수만 회장은 눈을 떼지 못했고 결국 두 사람의 만남은 전혀 다른 두 세계의 융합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SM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용빈의 독보적인 매력과 이수만 회장의 음악 철학이 만나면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며 기대를 감추지 않았다. 이번 프로젝트는 일본 시장 공략이라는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하다. 일본은 오랫동안 엔카라는 독자적인 음악 장르가 자리 잡고 있어 한국 트로트와 정서적으로 많은 유사점을 공유하고 있다. 실제로 미스터 트로트 새 방영 이후 일본 팬들은 김용빈의 무대를 열광적으로 환영하며 자신들만의 자막과 해설을 덧붙여 SNS를 통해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와 트로트 특유의 서정적인 멜로디가 일본 엔카의 감성과 어우러진다는 평가는 양국 음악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다. SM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일본 지사 개막식에서 단순히 초청 가수로서의 출연을 넘어 김용빈이 무대에서 여러 곡을 선보일 계획임을 내비쳤다. 결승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 Thank You 생유를 비롯해 SM의 대표 프로듀서들과의 협업을 통해 완성된 신곡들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그 배경이다. 이들 신곡은 기존 트로트의 전통적인 음색과 함께 K-팝의 현대적인 편곡 기법, EDM 리듬, R&B 감성을 아우르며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김용빈의 정규 앨범 제작에 이수만 회장이 직접 15억 원 이상의 투자를 결정했다는 소문은 업계 내외에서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일부에서는 이 금액이 실제 환산 비율에 따라 150억 원에 달할 수도 있다는 루머까지 제기되었지만 그 규모가 크다는 사실만으로도 SM 엔터테인먼트가 이번 프로젝트에 얼마나 큰 신뢰를 가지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것이다. 이러한 투자는 단순한 재정적 지원을 넘어서 SM 엔터테인먼트가 지금까지 축적해온 글로벌 프로듀싱 시스템과 네트워크를 총동원해 한국 전통 가요가 세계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내포하고 있다. 한편 이번 협업 프로젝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김용빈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구축해왔지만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의 이미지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SM 엔터테인먼트가 선보이는 최신 트렌드의 비주얼 디렉팅과 패션 퍼포먼스, 그리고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적 요소들이 결합되어 전례 없는 음악적 혁신을 이루어낼 전망이다. 특히 SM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프로듀서진의 라인업도 대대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유영진, 켄지, 히치, 아이코 등 한국과 해외의 다양한 제작진들이 직접 참여하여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고자 하는 노력이 엿보인다. 이들은 기존의 트로트 편곡 방식을 탈피하여 글로벌 음악 시장의 흐름에 맞는 신선한 사운드와 편곡 기법을 도입할 예정이며 그 결과물은 단순한 장르의 경계를 넘어 한류의 새로운 물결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일본 음악 시장은 이미 K-팝 콘서트가 연이어 성황을 이루며 세계 곳곳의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이번에 김용빈이 선보일 무대는 일본 현지의 관객들뿐만 아니라 동남아, 미주 및 유럽 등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것으로 기대된다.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 사이의 정서적 유사점이 이번 무대에서 어떻게 재해석될지, 그리고 K-팝의 최신 트렌드가 전통적인 음색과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궁금증은 점차 고조되고 있다. 그러나 이와 함께 일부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트로트가 K-팝의 포장지에 가려지면 본연의 매력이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의견부터 전통 음악의 깊이와 감성이 현대적인 편곡에 의해 훼손되지 않을까라는 반론까지 다양한 시각이 존재한다. 하지만 SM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러한 우려에 대해 김용빈의 확고한 음악적 철학과 감성이 있다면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본연의 트로트 정신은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고 강력히 부인하며 이번 프로젝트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실제로 김용빈이 이번 무대를 통해 선보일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을 담아내겠다는 의지를 반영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 한 음 한 음마다 깊은 이야기를 품고 있으며 이수만 회장이 쌓아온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경험과 결합된다면 그 시너지 효과는 상상 이상일 것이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협업이 성공한다면 한국 음악 산업은 물론 전 세계 대중음악의 패러다임 자체가 뒤바뀔 수도 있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악적 시도에 그치지 않는다. SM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협업을 계기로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미주, 유럽 등 전 세계 주요 시장에서 한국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이를 통해 한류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 계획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실제로 이미 여러 해외 언론과 음악 평론가들은 한국 트로트가 K-팝 다음으로 세계 시장에서 큰 흥행을 이룰 가능성이 충분하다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나는 단순히 음악을 만드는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전하는 예술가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내 음악이 세계 곳곳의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자신의 포부를 밝혔다. 그의 이러한 결의와 열정은 오랜 시간 동안 전통 트로트의 틀에 갇혀있던 장르가 새로운 변신을 맞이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한편 이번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김용빈 개인의 인기를 넘어서 한국 음악 전반에 걸친 문화적 융합의 시금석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이수만 회장은 우리는 지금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경계를 허물고 하나의 새로운 음악 세계를 창조하려 한다. 그것이 바로 한국 음악의 미래이며 세계인에게 전할 진정한 감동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다시 한번 드러냈다. 특히 주목할 점은 SM 엔터테인먼트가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이유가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가 가진 문화적 가치와 정서를 세계에 알리고자 하는 취지에 있다는 것이다. 그동안 K-팝이 세계 음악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며 한국의 대중문화를 대표해왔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국 전통 가요인 트로트가 또 다른 한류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양국의 음악 팬들이 공유하는 정서적 유대감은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과 일본, 그리고 전 세계가 하나로 이어지는 문화적 대향연이 될 수 있음을 예고한다. 일본 현지에서는 이미 SM 엔터테인먼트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는 팬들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으며 SNS에서는 드디어 한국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 선보인다. 김용빈의 목소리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라는 기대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다. 이번 협업은 그동안 양쪽 모두에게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역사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경계를 허무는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향후 음악 산업 전반에 걸친 혁신의 물결은 더욱 거세질 것이며 한국 음악이 전 세계인에게 선사할 감동은 한층 더 깊어질 것이다.
한편 업계 전문가들은 이수만 회장이 직접 나서서 투자 결정을 내린 만큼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트렌드 변화가 아니라 한국 음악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한다며 김용빈의 음악적 잠재력과 SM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네트워크가 결합된다면 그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라고 분석했다. 이와 같이 전문가들의 기대감과 함께 이번 협업은 한국 전통음악이 다시 한번 세계 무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전망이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 장르의 경계를 넘나드는 시도에 머무르지 않는다. SM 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 김용빈의 정규 앨범을 통해 한국 트로트와 K-팝의 다양한 요소들을 재해석하여 새로운 음악적 언어를 창조하고 이를 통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한국만의 독특한 감동을 전달할 계획이다. 그 과정에서 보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EXO, 레드벨벳, NCT 등 과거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K-팝 레전드들이 쌓아온 노하우와 경험들이 녹아들어 전례 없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것으로 보인다. 현재 국내외 언론은 이미 이번 소식에 열띤 반응을 보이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한다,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K-팝 못지않은 영향력을 발휘할 날이 머지않았다 라는 칭찬과 기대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한편 일부 전통주의자들은 트로트는 그 자체의 매력을 지켜야 한다며 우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만 대다수의 음악 팬들은 이번 협업이 한국 음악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가장 혁신적인 시도가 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김용빈과 이수만 회장이 주도하는 이번 프로젝트가 앞으로 어떤 구체적인 모습으로 전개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그들의 의지와 열정은 분명 음악 팬들 사이에 뜨거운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일본 열도를 공격한다는 자극적인 표현은 사실 기존의 음악 시장 질서를 뒤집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하겠다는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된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 공격이나 경쟁이 아니라 음악을 통한 문화혁명의 시작임을 암시하는 것이다. 또한 이번 협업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한국 음악이 차지하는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과거 SM 엔터테인먼트가 보아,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등의 성공을 통해 K-팝을 세계에 알렸던 것처럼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보편적 감성과 정서를 무기로 삼아 일본을 비롯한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대중음악의 영역을 더욱 확장시키고 한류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강력한 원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프로젝트가 가져올 음악적 변화는 단순한 형식의 전환을 넘어 문화와 감성이 결합된 새로운 예술적 표현의 탄생으로 이어질 것이다. 김용빈의 노래 한 소절, 한 구절에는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전통과 현대의 역사가 깃들어 있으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는 전 세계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전할 것이다.
SM 엔터테인먼트가 보유한 최첨단 프로듀싱 기술과 글로벌 네트워크, 그리고 이수만 회장의 독보적인 안목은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시도가 아니라 미래 한국 음악의 지형도를 재편할 중요한 전환점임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지금까지의 소식과 업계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 문화적, 예술적 혁신의 시작이자 한국 음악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이수만 회장이 직접 나서서 투자와 기획에 참여한 만큼 그 결과물은 반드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며 트로트와 케이팝이라는 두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이렇듯 김용빈과 이수만 회장이 주도하는 이번 프로젝트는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음악적 패러다임을 창조하기 위한 대담한 도전이다. 일본 열도를 공격한다는 자극적인 제목 뒤에는 한국 대중음악의 근본적인 변화와 함께 세계 음악 시장의 판도를 바꿀 거대한 혁명이 숨어 있다. 음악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것이 진정한 한국 음악의 혁신이다 라는 기대와 함께 앞으로 펼쳐질 무대와 신곡에 대한 궁금증이 끊이지 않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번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아이콘으로 거듭날 것이며 이수만 회장이 주도한 SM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전략은 앞으로의 한류 열풍에 또 다른 큰 불씨가 될 것이다. 전 세계 음악 팬들은 두 사람의 만남과 그들이 창조할 음악적 혁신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번 사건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대중음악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처럼 충격적이면서도 대담한 이번 소식은 단순히 음악 시장의 새로운 시도에 그치지 않고 문화와 예술의 경계를 뛰어넘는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과거 SM 엔터테인먼트가 K-팝을 통해 전 세계에 한국 음악의 매력을 선보였던 것처럼 이번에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고유의 감성과 정서를 전 세계에 전파하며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두 인물이 만들어낼 음악적 시너지와 혁신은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은 새로운 예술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그 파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귀를 사로잡을 것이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김용빈과 이수만 회장이 비밀리에 맺은 동맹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일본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전통음악이 새로운 변신을 이루어내고 K-팝과의 경계를 허무는 역사적인 사건임을 알 수 있다. 양측 모두의 오랜 경험과 열정이 결합된 이번 프로젝트는 앞으로 한국 음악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팬들과 전문가들 모두 그 결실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김용빈의 음색과 스토리텔링, 그리고 SM 엔터테인먼트가 보유한 최첨단 제작 기술이 한데 어우러지면 그야말로 글로벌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가 탄생할 것이며 이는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권에서 공감과 사랑을 받게 될 것이다.
물론 일부에서는 전통성이 희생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지만 이미 많은 팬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한국 음악의 다채로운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확신하고 있다. 한국 음악이 앞으로 어떠한 변신을 거듭하며 세계 무대에서 또 다른 성공 신화를 쓸 것인지, 그리고 이번 협업이 실제로 일본 열도 공격이라는 자극적인 표현에 걸맞은 파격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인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겠지만 현재까지의 소식만으로도 그 기대감은 절정에 달해 있다. 이처럼 전통과 현대, 그리고 동서양의 경계를 넘나드는 두 인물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의 음악 시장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을 것이다.